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또 나야? 질 것 같아서 안 하냐? 뭐 이런 댓글을 봤거든요. 여기 있다. 문철 왜 안 하는 거인 질 것 같아서랑, 이 사람 방송에서 후원도 하고 채널 구독을 했는데 뭐 이제 가끔 저런 CCBB의 대응이 답답할 때가 있다. 하이티어에서 부계 깨매고 말 안 나오게 하려고 하는 건 모르겠지만은 그거 아예 부계 돌리지 말던가. 이거는 그냥 화나서 쓴 문장 같고, 게임 내용으로 저렇게 부모 들먹이면서 시비 거는 건 자기 쪽에 충분히 근거 있으면 조목조목 논리로 첩해주는 거 보여주는 편이 좀 더 훨씬 영상 쪽으로 재미있을 텐데 그냥 이쪽에서 병먹금 해버린 건 좀 답답하긴 함. 그래서 댓글 중에 뭐라 하는 애들도 있는 것 같다. 예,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크게는 세 가지 이유로 저런 친구한테 대처나 뭐 이런 건데, 앵스철 안 하는 이유, 일단 뭐 질 것 같아서 이게 있었는데, 네, 맞습니다. 지금은 질 것 같아서 네, 맞습니다. 지금 대기업 방송인 분들이나 라이엇 스트리머 파트너 되으신 분들은 이걸 안 해요. 안 하는 이유는 라이엇이 하지 말라 했다. 대기업 방송인들이 결국에는 아무도 안 해요. 그럼 지금 그러면은 이 문철을 누가 하냐? 학고들. 쉽게 얘기해서 검증이 안 된 판사들이 이걸 받아요. 물론 그분들이 게임을 못 본다 뭐 이런 게 아닌데, 그래도 알잖아요. 우리가 보통 무언가를 맡기고 싶으면은 보증이 되어 있는 사람 뭐 이런 걸 맡기고 싶은데, 저는 제 성격상 이걸 불안하니까 맡기기 싫은 거예요. 일단 질 것 같아서 네, 맞습니다. 그분들이 게임을 잘 보는지 안 보는지를 모르는데, 물론 내 판단이 틀린 걸 수도 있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미 저런 사례들을 많이 봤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저런 욕하는 친구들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때 당시 문철로 유튜브가 파라다이스였어. 유튜브 소스로 그냥 천국이었어. 뭐 씨맥님 뿐만이 아니고 다른 이제 탑 유튜버들 타타타타타타타 하면은 그냥 막 점심 꿀꺽, 똥 쌀 때 꿀꺽, 시간 그냥 개꿀꺽 하면서 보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빌런이라고 하는 애들이 판결을 냈는데 납득을 못 해가지고 이 논점 하나로 1시간, 2시간 넘는 것들, 이런 걸 너무 많이 봤단 말이야. 제가 방송을 하루 12시간, 10시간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아요. 많아야, 기껏 많아야 5시간이야. 진짜 많아야. 보통은 두세 시간 하면은 방종을 하고 그냥 편집을 하고 제 삶을 살러 가고 이래가지고 얘한테 만약에 했는데 10분 만에 판결이 안 났다? 그럼 나는 1시간, 2시간 하고 이거 하는 동안 그냥 끝난 거야. 그래가지고 안 해요. 성격도 배려지니까는. 세 번째는, 그리고 이건 신념이에요. 그냥 이거를 받지도 하지도 않겠다라는 이게 신념이 있어가지고 그때 이제 이거는 참 안타까운 게, 예, 이거는 좀 TMI이긴 한데 이게 지금 그때 그 문화로 뭐 10만 빵이다 이다 하면은 이긴 사람이 90%, 판사가 10% 뭐 이런 식으로 수수료 한 거잖아. 뭐 이거 다 이런 문화가 아니고 그냥 문화가 바뀌었으면 함에 그런 게 있었다. 뭐 이런 문화가 좀 싫었었다. 이긴 사람한테 돈을 주는 게 아니고 그냥 진 사람이 방송인한테 후원하기, 이거 미리 돈을 받아서 어차피 미리 돈 받는 거 똑같이 하고 이긴 사람이 방송인한테 후원하기, 이거면 몰라. 이거면은 진 사람은 방송인의 시간을 돈으로 산 행동이란 말이야. 그런 건데 만약에 밑에 문화였으면은 많이 했겠지. 저도 누구나 많이 하지 않았을까? 아예 그냥 전문 문철 방송 뭐 이런 게 생기지 않았을까? 근데 위에처럼 됐으니까는 limit 20만원 해서 심행님이 했는데, 아 이거는 그냥 막말 할게요. 이 빨 대가리 빈 방송인 새끼들 그 금액 상관없이 빨 선 넘는 금액으로 야 일반인이 들어도 그거 도박 아니냐 할 정도의 금액으로 씨발 생각이 없나. 참 안타깝다. 그래서 결론은 1렙 W요? 나 치면은 나는 평타를 안 쳐서 미니언 어그로가 안 끌려가지고 안 아프지만 넌 존나 아플 텐데. 아 이거 패시브 돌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아 자꾸 패시브 돌 때 계속 내가 싸우니까는 문제 있다. 야 오늘 갱 왜 이렇게 많이 오냐. 심지어 여포프 존나 많이 와. 여포프 갱인가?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들은 참 그냥 스킬 데미지가 자체가 높은 경우가 있어가지고 비교를 해야 돼요, 그런 거는.
Top laner가 아니나 보네. 나 이런 애한테 허덕인 거야? 씨발, 내 실력 맞닥이 맞네. <laughs> 와, 진짜 운 없다. 그냥 한 번 이게 조금 변형됐단 말이야. 티아멧과 이 상위템들, 시리즈 상위템들의 요 개수가 바뀌었어요. 원래는 기본 공격력이었거든요. 기본 공격력이 높은 편에서 속했는데 지금은 뭐였지? 추가 공격력이었나? 전체 공격력이다. 그걸로 바뀌었단 말이야. 이게 전체 공격력으로 바뀌었다. 그래서 데미지 자체가 예전보다 더 높아지기도 했고, 그리고 쓰는 타이밍도 달라졌어요. 미묘하게. 이게 뭔 소리냐. 그전에는 기본 공격력이라서 정복자가 올라도 티아멧이나 발분의 데미지가 동일했거든요. 레벨에 따라 성장 공속 그것밖에 없어가지고. 근데 지금은 정복자가 오르면 티아멧 데미지도 올라요. 티아멧과 발분의 데미지. 그래서 정복자를 채우는 용도가 아니에요. 반대예요. 정복자를 채우고 티아멧이나 발분을 써야 데미지가 세다. 보면은 지금 113이잖아요. 지금 보면 129. 지금 16이 올랐죠, 데미지? 방해준 내가 병신이지 뭐. 집에서 복귀 안 함. 야, 유충 3개도 없이 선포탑? 이거 좀 귀한데? 방관은 안 가도 된다 하면은, 말파 근데 텔포가 없을 리가 없는데? 말파 텔 탔으면은 그걸 생각을 해서 하는 거지. 아이고?
그걸 보고 thinking을 하셔야 돼요. 아, 이거 좀 아다리가 안 좋은데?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또 나야? 또, 이거는 진짜 근데 브랜드와 가렌의 합작이. 자, 잡기술. 재밌는 잡기술 보여줘. <laughs>
파괴되었습니다.
뭐 레벨도 3렙 차고 나고 하니까는 딜이 아주 잘 나오는구만. 마코 뭐 갈 거냐고? 뭐 할까? 가렌이 마이를 이상할리만큼 못 이겨요. 일단 첫 번째로 지속딜은 마이가 압도적으로 이기잖아요. 아니 그러면은 가렌이 QE 쓰고 뒤로 빠지기만 하면 그만 아니야? 그거 반복하면 되잖아. 흠난 나오는 거 아닌 이상은 mana가 있어가지고 W 쓰는 스킨, W 쓰는 것도 한계점이 있는 마스터이를 어떻게 지냐 하는데, 가렌도 마찬가지로 체젠이 초반에 느리죠. 예, 도란 방패를 가더라도 체젠이 초반에 느리고, 반대로 마스터이 W에 W 쓰고 첫 0.75초 동안 받는 피해 감소 90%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내 Q가 없어. 그냥 침묵만 걸리는데 이 가렌 Q 알다시피 가렌 딜은 3분의 2가 E고 3분의 1이 Q인데 둘 중에 하나라도 막힌다 하면은 딜이 반토막 나는 구조예요. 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친놈 아니야 이거까지 오는. 가렌 제이스 구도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 제이스 밴하잖아요. 설명 끝.
보이죠 이거? <laughs> 이 짐승 새끼. Q 알파가 1초니까는 내 E 스킬 3분의 1을 피해. 어, 뒤졌다 나 이거. 야, 이거는 킬각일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이가 그래서 나는 이론상 못 이기는 챔피언을 넣는데 참 신기하단 말이지, 챔프가. <laughs> 라인 클리어는 싹부덱인데, 야, 이것도 내가 뒤로 빼면서 안 했으면 뒤졌다. 마이 입장에서는 이해가 돼요. 아래가 다 지니까는 이거 확실진 않지만은 한 거예요. 경험된 짬바에서 한 거긴 한데 아마 애매모호했을 거야. 예, 침착을 해야 돼요, 여러분. 예, 마스터이 마이 Q에 깜짝 놀라가지고 풀 썼으면은 알파 따라와가지고 뒤졌고. <laughs> 제가 2tier 신발이니까 궁 끝나면은 못 쫓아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언제나 침착해야 된다. <laughs> 지금은 버티면서 딜을 넣을 수 있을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제는 이기지. 아까는 내 딜도 안 나오고 너의 딜도 못 버텨가지고 지는 거지, 지금까지. 지금은 내 딜 나오기 시작하면은 너가 못 버텨. 얘들아,
아군.
나 궁 돌았어. 와, 안 돼.
아, 이거 Q부터 무조건 찍어야겠다. 내 명상에 저 데미지가 막히든 말든. 항상 마이 상대할 때 그게 제일 곤란했어요. 명상에 내 Q데미 막힐까봐. 그게 제일 불안했거든. 여기 꽃 많다. <laughs> 자, 가봅시다. 그래. 그러면 방송 끄고 열심히 하자. 방송 꺼.
환영합니다.
맞았네. 이게 왜 Q 2타를 안 썼지? 정복자 평타. 정복자 평타. 잡았다.
적을 처치.
야, 쿠키 때문에 살 뻔하긴 했네? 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암베사 자꾸 이게 보고 써야 되는데. 어허, 나 Q 2타는 미니언이랑 같이 맞아가지고 저는 반감된 피해로 입는다는 거. 그럼 난 포션 마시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비. 예, 사일 주고 싶었는데. 어쩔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너 리신 있지, 뒤에. 너희 말이 안 되거든?
처치했습니다.
너 지금 W도 안 썼다는 게? 너 리신 있지? 솔직하게 말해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저게 렙업을 하네? 씨. 예상치 못한 렙업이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뭐야, 뒤에 있는 암베사가 키아나 궁 맞고 죽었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존야를 썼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왜 날렸어? 워링. <laughs> 미친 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차피 W가 받는 피해 감소 있당.
아하, 거리를 내줬다. 아. 와, 나 진짜 바루스 진짜 최악의 챔피언이다 진짜. 어떻게 이러냐. 차라리 바루스 저 이 스킬에 그냥 저 체력 공속 개수를 만들어줘. 진짜 말 안 되잖아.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잠깐만. 녹턴이 집 가서 발분 사러 갔을까? 용싸움 하려고? 네, 수고하세요. 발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헤이, 아이 씨발놈이. 미안하다. 마이야 되냐? 루시안은 풀이 그냥 공중으로 날아갔네. 마스터이가 알파만 존나 돌린다면 마스터이, 마스터이, 마스터이. 녹턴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살았는데? 아, 죽었나?